관심은 이제 이 코로나 사태로 코로나와 부동산이라는 제목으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. 네. 첫째, 네. 저는 네. 어, 앞서 우리가 분석해 봤을 때 재택근무가 강화되었다. 물론 이제 뭐, 어, 전염병이 이제 어, 수그러들면서 다시 이제 직장으로 복귀를 많이 했는데, 앞으로 이런 일들이 이제 계속 되풀이 된다든지 하면 또 이제, 어, 나가서 다시 또 이번에, 예, 전염되니까 다시 또 재택근무로 가는 회사도 생기죠. 예. 어, 그렇게 되면 이제, 예, 집에서, 예, 직장 일을 하게 된다는 거죠. 그럼 집과 직장이 구분이 안 되죠. 예. 예, 그러려면 이제 물론 지금 있는 공간에서도 되지만 아마도 집이 사무실 형, 예, 사무실 형태, 형식을 갖출 수밖에 없겠죠. 컴퓨터도 두고 노트북도 있고 또 뭐 다른 뭐, 어, 예, 그러면, 예, 저는 아, 이제 우리 스무 평 집에서는 너무 복잡하구나. 그렇죠. 음, 그래서 저는, 예, 중대형이 앞으로 좀 인기가 있지 않겠는가. 예, 이런 재택근무가 강화될수록, 예, 중대형, 좀 공간이, 예, 더 좋은 게, 예, 좋겠다. 뭐 이런 변화가 오, 오지 않을까. 네. 그다음 두 번째, 저는, 예, 상가나, 예, 예, 사무실이, 예, 상당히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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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실이라든지, 예, 또 변화가 올 것이다. 조금 전에 얘기했듯이 이제, 예, 오프라인보다는 온라인 쪽이 강화되면, 예, 상가가 암만 해도, 어, 공실이 생기죠. 예, 변화가 올 것이다. 사무실도, 어, 마찬가지고. 아, 이제 웬만하면 그냥 이렇게 오피스텔이나 이런 데보다는 아예 이제 집에 들어가서, 예, 그러면 뭐 비용도 절약이 되고, 예, 그렇죠. 주문하면 다 오고, 어, 그렇게 해보자. 그 다음, 예, 어, 조금 전에, 예, 보았듯이 이제 뭐 지금, 지금은 대형마트나 그 다음에 백화점 이런 데는 갈 시간도 없고 뭐 전염병이 있으면 못 가죠. 그래서 오히려 집 근처의 편의점 이런 것이 더 잘 되지 않을까. 집 가까이 있는 편의점은 뭐 크게 뭐 대면 접촉 없이 가서 물건 사오면 되니까. 예, 그래서 이 편의점이 그야말로 편의점 이제 다양한, 그제 보니까 어디에서 뭡니까? 그 전기 자동차를 팔더라고요. 편의점에서 또 뭐, 어, 뭘 해주고. 그래서 지금까지 뭐 그냥 생활 편의품뿐만 아니라 요즘은 여기서 우편물도 받아주죠. 어, 보관도 해주고. 또 요새는 거기 세탁도 해주더라고요. 예. 예, 그 다음에 앞으로는 뭡니까? 정육점, 뭐 소고기나 이런 것도 살 수 있을 겁니다. 예. 지금은 편의점에서 배달을 잘 안 하죠. 앞으로 편의점에서 배달을 겸하지 않을까. 그렇죠. 음. 배달까지도. 네. 음. 네 번째, 음. 해외에 진출했던 기업이 다시 이제 유턴을 할 것이다. 예, 국내로. 이번에 우리가 어, 아주 지난번에 보니까 현대자동차인가요? 중국에서 부품이 들어와야 되는데 부품이 하나가 안 들어와서 자동차 조립이 안 되더라. 그렇죠. 예. 그러면 이거 큰일 나잖아요. 예. 팔려고 주문을 왔는데 그 부품 딱 하나 때문에 안 된다 이거죠. 그래서 조금 전에 얘기했듯이 예, 국내에 다시 들어와서 국내에 다 있어야 되다. 오히려 우리 국내가 안전하더라. 전염병 예방이 잘 되더라. 어, 이번에 우리 그런 사례 중에서 현대자동차뿐만 아니라 제가 두어 서너 군데에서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. 부품이 안 들어오더라 이거죠. 또 이번에 이제 베트남에서 삼성 휴대폰 만드는 게 안 됐잖아요. 그래서 구미에 구미라인을 가동해서 휴대폰 생산을. 그러니까 이제 베트남이 삼성만 또 예외를, 예, 예외를 허용해서 전용기를 띄워서 그것도 뭐 우리 정부한테 얘기를 하고 저쪽에다 또 얘기하고 막 그래서 이백 명인 것 같지 않습니까? 예. 예. 이런 현상들이 이제, 예, 부동산하고 관계된다 하는 거죠. 그러면 해외 진출한 기업이 유턴을 한다 그러면 다시 뭡니까? 공장 토지가, 토지, 공장 지을 만한 토지가, 예, 선호가 되겠죠. 그렇죠. 또 집 근처의 편의점이 점포 개발을 하겠죠. 네. 네. 상가와 사무실은 공실이 증가될 가능성이 있죠. 음. 자, 이런 것이 이제 우리가 코로나 사태에서 나타나는 부동산과의 관련 상황을 좀 한번 연관지어 봤습니다. 뭐 꼭 이것이 백 퍼센트 또 어느 정도 어떻게 나타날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 이런 현상들이 예, 나타날 것이다. 부동산에 영향을 줄 것이다 하고 예측을 해볼 수 있지 않나 하는 겁니다. 네. 음. 뭐 공장은 암만 해도 이제 수도권 쪽으로 어, 오겠죠. 멀리 가기보다는 예, 수도권에 이제 예, 공장 부지 이런 걸 또 어, 새롭게 예, 부각이 될 수 있다. 이런 얘기입니다. 예. 이제 하나, 어, 참고로 이번에 보니까 해외여행 못 가니까 제주도로 여행을 많이 가더라 아닙니까? 네, 국내. 네, 그래서 앞으로 국내 관광지, 어, 개발도 네, 좀 더, 어, 탄력을 받을 수 있다. 왜냐면 한국 사람, 어, 지금은 관광 수요가 많습니다. 진짜. 또 뭐 계속 집에 갇혀 있다 보면, 예, 주말이나 또, 어, 이런 날은 또 좀, 예, 여행을 하고 싶어 하기 때문에, 예. 그러면 국내 관광지를 개발해서 안전성, 예, 전염병에 대한 안전성 이런 걸 확보해주고 또 가족 여행이라든지 단체 여행 이런 것이 와도 수용이 될 수 있도록. 예.
잘 개발하면 오히려 국내 관광지도 각광을 받을 수 있지 않느냐 하는 생각입니다. 자, 어쨌거나 이제 예, 코로나 사태에서 나타날 수 있는 이제 부동산과의 관련되는, 그렇게 보면 부동산과 관계되지 않는 어떤 것도 없다 하는 거죠. 심지어 코로나라는 전염병하고도 부동산은 관련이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. 예. 자, 혹시 이제 다른